여러분은 요즘 무엇이 가장 불안하신가요? 지금 이 순간 그 사랑 안으로 함께 들어가 봅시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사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도 권세도 현재의 것도 미래의 것도 어떤 힘도 높은 것도 깊은 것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나타난 하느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오늘의 묵상.
아버지의 사랑은 절대 끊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감정, 상황, 실패와 상관없이 아버지의 사랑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두려움보다 큰 확신. 바오로 사도는 고통과 박해 속에서도 아버지의 사랑을 확신했습니다. 나는 무엇을 더 크게 믿고 있는지 돌아봅니다. 두려움인가? 아버지의 사랑인가요? 그리스도 안에서의 안전한 아버지의 사랑은 추상적인 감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드러난 사랑입니다. 오늘의 기도. 사랑이신 아버지, 불안과 걱정 속에서 쉽게 흔들리는 저를 굽어보소서. 세상의 어떤 것도 저를 당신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다는 말씀을 오늘 제 마음에 새겨주소서. 특히 지치고 두려운 순간에 그리스도 안에서 저를 꼭 붙들고 계신 당신의 사랑을 신뢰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작은 실천 제안.
오늘 하루 불안이 올라올 때마다 짧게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주님, 저는 당신 사랑 안에 있습니다. 잠들기 전 오늘 하루 중 아버지의 사랑을 느꼈던 순간 한 가지를 떠올려 보기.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묵상해 주세요. 우리는 언제나 아버지의 사랑 안에 있습니다.